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날을 주시고 저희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또 사랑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맞춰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7장의 말씀입니다. 7장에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앞부분에는 예수님의 권능을 보여주는 두 가지 이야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는 이제 한 백부장의 종을 고치시는 이야기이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는데 그 죽은 아들을 살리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지신 신적 권능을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들을 위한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다음 이야기들을 좀 더 풍성하게 하고, 그것은 7장의 마지막에 다시 한번 등장하는 병자를 고치시는 이야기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이게 마무리가 잘 되어지는 하나의 이야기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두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은 당시에는 주류라고 할 수 없는 종교 사회 속에서는 조금은 소외되고 외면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백부장이라는 것은 그 시대의 로마식 군대의 장수를 의미하죠. 100명의 군인을 통솔하는 인물입니다. 이 인물의 종이었다고 할 수 있으니까 아마도 이방인이었을 것이고 또 존중받지 못하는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인성의 과부 역시 그 당시에 이렇게 존중받기 어려운, 주류로 대접되기 어려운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그 아들이 죽은 시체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그 당시의 종교적인 상황 속에서는 절대로 만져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상황을 맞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만나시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 이 성경에 보면 그들을 긍휼하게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의 간절한 마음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전부터 계속 이어져 오던 가난한 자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복음의 의미죠. 존중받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자격 없는 이들이지만 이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구원의 메시지가 그렇게 전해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 뒤에 이어지는 이야기는 조금 의외성을 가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요. 아마도 이때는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 갑작스럽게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당신이 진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습니까? 제가 길을 준비하고 닦아놓은 그 길에 오신 예수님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 사람이었고 또 심지어 제자들도 예수님께로 보낼 정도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이런 질문을 했다는 것은 좀 의외성을 가지죠. 이 세례 요한이 이런 질문을 한 것은 아마도 이런 이유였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길을 예수님이 가고 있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들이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는 다윗과 같은 절대적인 군주였습니다. 지금 우리를 핍박하고 있는 이방의 무리들을 다 내쫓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는 것. 세례 요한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나아가서 거짓된 종교 지도자들의 그런 악한 모습을 심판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워가는 분으로 생각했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은 그런 게 아니었죠. 오히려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을 찾아가시고 연약한 자들의 편에 서십니다. 그 모습 속에서는 심판이나 아니면 이 세상을 정복하려는 어떤 능력도 보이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자신이 가졌던 그 마음의 의심을 품게 되고 제자들을 통해서 그 일을 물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는 일이 진짜 메시아가 하는 일이라는 것을 그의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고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되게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여자가 낳은 자들 중에 가장 위대한 자는 세례 요한이지만 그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자다. 이 이야기는 세례 요한까지 가졌던 이 구약 시대의 정신이 이제 끝나게 되어서 세례 요한은 그 외식적인 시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고 또 잘못된 외식적인 신앙과 그것들을 이제 싸우고 그것들에게 경고를 한 훌륭한 선지자일지 모르겠지만 이제 새롭게 선포되어지는 예수님의 복음의 시대, 가난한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소외된 자들을 중심이 되게 하시는 그 시대 속에서는 가장 낮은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앞에 부분에서 그런 자들이 예수님의 구원을 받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그리고 다시 한번 제자들을 향해서 이 복음의 핵심이 어디가 있는가를 알려주시는 장면이 7장의 앞부분에서 중간까지 이어진다고 할 수 있죠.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좀 잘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찬가지로 늘 기독교는 어느 시간이 지나면 주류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시대 속에서 품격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갖추려고 하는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기독교인들의 모습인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격을 가졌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 아니죠. 늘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구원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 우리는 그 구원에 합당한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또 그 마음으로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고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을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나는 어떤 신앙의 자리에 서서 있는가를 돌아보고 돌이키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